저기 공주개미 보이시나요? 저기 얘가 이 날개 달린 애가 공주개미예요. 그리고 제가 잡은 얘들이나 고치들, 이 커다란 고치들은 여, 나중에 여왕개미가 될 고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얀색 조그마한 고치가 있는데 여기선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걔들은 이제 지금 여기 열심히 일하고 있죠. 여기 일개미들의 일개미들이 끼어날 고치입니다. 지금 이제 여기 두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원래 있던 것, 이 부분 제가 흙을 쌓아줘서 만든 아지트인데요. 얘들이 여기에서 공주개미랑 알, 알을 다 넣어 있다가 이제 여기에 어느 정도 안전하다 싶으니까 여기로 알을 다시 옮기네요. 저는 제가 이걸 봤을 때 개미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